남자와 여자, 그리고 요들이 태양으로 걸어간다. 모두 죽어버렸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산채로 불타버렸거든?
이게 왜 비싼 거지? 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니, 달이 떠오르지.
미드 이즈리얼이야? 마오카이.
네, 바나나 맞아요. <laughs> 진짜 바나나일 줄은 몰랐죠?
나를 이단자라고 불렀겠다? 이제 모두 죽은 목숨.
당신 원래 그렇게 형편없나요?
달이 떠오르고 밤은 영원히 계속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똑똑.
아니요, 당신이 돼서 기쁘진
누구십니까?
누구시니?
않네요. 그리고 네, 제 머리에 튀어나온 거 뿔 맞아요.
개소주입니다.
아주 멀리 있지. 사실 계속 쭉 혼자였던 거야. <laughs>
다이애나는 워윅하고 비슷합니다. 초반에 갱 가면은 욕 나와요. 초반에 갱 가시면은 입에서 욕 나올 거예요. 안 가는 게 좋습니다. 뭐 이런 쓰레기 챔프가 다 있어의 그 욕이 나옵니다.
너는 날 거부하지.
오! 이펙트는 괜찮은데?
선택의 여지는
미드 노플? 오케이.
태양을 끌어내려.
소라카님이 수수께끼에서 소라카 나왔나봐. 자랑하려고. 아, 이게 수수께끼에서 나온 필이네. 야, 이거 디아블로가 생각나네. 갑자기 또 하고 싶네, 디아블로. 전설의 기둥이. 이번 바퀴만 돌면 전설 뜰 것 같은데, 좋은 거. 아, 디아블로 기둥이.
새롭게 눈을 떠.
야, 기둥 4개. 뜰 것 같은데, 이번 바퀴에.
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못.
초반에 갱을 안 가는 게 아닙니다. 못 가는 챔프.
진실 보지.
안 가는 게 아닌 못 가는 챔프인 그 6레벨 갱캐리.
달에게 선택받은 자.
미드 좀 빡센가봐. 야, 트페 라인 잘 민다. 다이애나가 갱 못 오는 거 알고 미나봐.
이제 돌이킬 수 없어.
초반에 갱이 못 가지. 이거는 근데 가야 돼요. 저렇게까지 밀면은 노플이라.
저들은 보통 듣지 않아.
점멸 없는 트페가 저짓거리 하면은 가자 가자. 이건 개념이 없네. 이거 그냥 저 점멸 누르면 돼요. 점멸 누르고 E skill 눌러서 이즈리얼 앞비전 하면은 힐 있나?
내 뜻을 이룰 것이다.
이즈리얼 힐 없네. 멈췄네 얘는. 아니 노플로 왜 밀어대?
거짓된 빛을 따라.
저거는 개념이 없는 거야. 노플로 미는 건. 가라 새끼야. 야야야야. 야, 큰 건 나 줘.
난 진실만을 말해.
야, 큰 건 나 줘야지. 씨, 새끼 지가 조그만 거 먹었으면은. 저 무무 새끼가 욕심도 많어. 저러니까 친구가 없지.
저들은 보통
이거 조심함. 오케이 오케이. 여기
거짓된 빛을 따라.
강타는 누르는 게 좋아. 독두꺼비 데미지가 좀 필요할 때라.
노예가
트페가 상대편 에이스인가? 라인을 좀 빡세게 밀려고 하네.
이제 돌이킬 수 없어.
전체 말로 미음 한번 치면은 이제 트페가 뺄 거예요. 미드 가는지 알고. 오, 안 빼는데. 아무 봇. 이거 먹고 바로 미드 가자. 나 mana 한 번 생기다.
거짓말은 이제 그만.
딱 한 번에 mana 생기네. 4레벨 아무무, 6레벨 다이애나. QR, QRW 170, 240.
난 진실만을 말해.
한 번 딱 생긴다. 아, 까비.
mana가.
밤을 받아들여라.
그리고 다이애나는 꼭 그 중요한 게 있어요. 원래 미드가 다 야스오하고 하는 게 좋거든. 이제님 저 블루 한 번만 먹을게요. 블루 의존도가 좀 심해요.
땅거미가 몰려온다.
그러니까 두 번째 블루가 막 거의 꼭 필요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있고 없고의 차이가 많이 심해가지고 제가 주로 다이애나 할 때 야스오랑 하거든.
내 뜻을 이룰 거야.
다이애나가 모아주면은 이제 야스오가 궁극기 쓰고, 그 다음에 블루를 내가 계속 먹고 야스오랑 같이. mana가 좀 심각하게 달어 얘.
새롭게
메아리만 뜨더라도 mana 관리는 좀 편해요. 그래서 이번 거까지만, 이번 거 먹으면 이제 그 메아리 뜨잖아.
다르게 선택하라.
룬 메아리 뜰 때까지만 좀
거짓 기다리지 마라.
top으로 가면 트페 날라오지. 그러면은 작골 먹고 레드 먹고 mid gank.
진실을 보지 마라.
야, 진짜 미드 빡세게 미네. 미드 직진갱은 안 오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려나?
내 뜻을 이룰 것이다.
직진갱 와버리네. 야, 진짜 빡세게 민다. 와드 있다, 와드. 그러니까 이게 무모가 커버치러 오지.
파랑이 좋겠어.
아무
미니언 이용하면 되니까 어차피 미니언 궁타기 하면 되죠.
저들은 보통 듣지를 않아.
중입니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렐리아가 무서운 게 아니라 트페가 무서워, 나는. 트페 연스턴이 무서워요.
이제부터는 블루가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광휘의 검.
달에게 선택받은 자야.
추가 마나 아이템까지 이게 메아리 플러스 광휘의 검. 이제 mana가 괜찮아. 미드한테 줘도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야스오가 랭킹 그 승률이 되게 높잖아. 야스오 미드 야스오가 자주 걸리거든. 야스오가 승률이 1위라면 지금 야스오 다이애나 조합.
땅거미가 몰려온다.
본라인은 소라카라 좀 가기도 애매하고. 안돼 안돼.
난 진짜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는 트페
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못했다.
어딨어? 트페가 미신병자네. 저거 제가 자주 하던 거죠.
새롭게 눈을 떴다.
라인 계속 밀다가 정글로 오면 아 씨발 우리 정글 뭐해. 밀다가 정글 오면 아 씨발 이래서 정글 가야지. 정글이 제일 좋아.
더블 킬.
드래곤 가자. 이거 드래곤. 스마트키 안 쓰는 게 좋아요. 제가 스마트키를 웬만한 챔프 다 쓰는데 이거는 눈으로 보고 눌러야 돼. 직접 눈으로 보고 눌러야지. 각도를
바로 바다.
직접 눈으로 보고 눌러야지. 스킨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수수께끼 괜찮은 것 같아요.
밤이 오면
제가 볼 때 해자 스킨 판매야 지금 설악 그 이벤트. 제가 볼 때 그 추석 이벤트가 해자 이벤트지 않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해자 이벤트.
내 뜻을 이룰 것이다.
제가 지금 5개 사가지고 1350 이상 4개 떴어요. 5개 중에 좋은 거 4개. 아니, 그 6개 중에 5개다. 아까 그 언더월드 50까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Bottom도 완전 해자네. 막 돈 퍼주네. 야야야야. 야야야야.
예.
와, 그냥 슈퍼 3파선을 그어요. 그냥 아주 그냥. 안 먹어.
달에게 선택받은 자여.
또 이거 또 미신병자 새끼 또 이거 자꾸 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신병자 이거.
거짓들
아이고, 쭈베님 미션 감사합니다. 더블 킬 미션 일단. 아이고, 감사합니다. Triple quadra penta만 남았어 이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핑크 와드 깔까 그냥? 깔어. 안 깔렸네.
저들의 도통을 휩쓸리라.
까지마. 전멸을 빼버리기. 12에 8. 근데 팀이 많이 밀리는데요? 나 빼고는 다 괴로운 것 같아. 와, 왜 이렇게 나 빼고 왜 이렇게 괴로워 보이지?
밤을 받아들여라. 내 뜻을 이룰
아, 아이템 잘 나옵니다. 자, 이제 다음 아이템을 존야시 에이팅을 갈까 심연의 호를 갈까를 골라야 되는데, 심연을 먼저 가자.
난 진실만을 말한다.
조냐시 말고 심연을 갑시다. 심연 다음에 조냐 가자. 소라카 4death, 이지르 2death.
건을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원래 블루 이지르 줄 거였는데 아무무 때문에 공짜로 먹었네요. 자연스럽게 무무 때문에 내게 된 거구나.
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못해.
온라인 가려면은 한 바퀴 돌아야 돼.
이제 돌이킬 수 없어.
W 아끼고.
달에게
제압되었습니다.
아무무 top.
헛된 빛을 따르지 마.
Mid가 또 미신병자가 또 라인 쭉쭉 미네요. 쭉쭉 민다 진짜 신병자. 아, 토 나온다. 토 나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밤을 받아들여.
내가 이속 더 빠를 텐데. 근데 골카 맞으면 안 되지.
달에게 상처받은
아이, 게임이 좋아, 좋아. 나 빼고 고통인데 나는 재밌어.
밤을
아이, 나 빼고 고통이시네.
차가운 빛은 듣지를 마.
미신병자가 드디어 또 오는구만. 미연상궁 티버 소환.
내
야, 저기서 궁을 쓸 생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 무무야. 난 너의 친구. 새 친구를 알아볼까? 무무야, 어떻게 할래?
더블 킬. 전설의
아, 궁 날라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잘 도망간다, 우리 새끼.
거짓된
우리 새끼 잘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지한 노예 같은 것.
아, 그러고 보니까 빨리 미션을 해야 돼요, 님들. Quadra, triple quadra를 해야 되는데.
미션을 뭘로 해야 되지, 빨리?
땅거미가 몰라온다.
5명이 다 뭉쳐야 돼. 바론을 가야 되나, 이거? 바론 가면 애들이 몰려올까?
이제 돌이킬 수 없.
지금 아이템이면은 quadra까지는 가능할 것 같은데.
거짓된
Quadra 될 것 같은데, 미션.
거짓말 그만! 태양을 끌어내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
안 오네.
전설의
아, 이대로 끝나면 안 되는데. Quadra 해야 되는데, 펜타. 미션 해야 되는데.
놈들도 날 공격하지 못해.
얘네, 근데 CC기 좀 조심해야 돼요. 연계기가 좀 많아, 은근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름 연계기가 이렐리아, 트페, 이렐리아, 트페, 애니, 아무무. 연계기는 맞으면 훅 간다. 좋아, 여기서 트리플. 좋아, 좋아. 트리플까지 될 것 같다, 이거 왠지. 가세요. 가셈, 가셈! 가셈! 1호기! 출발! 빨리 맵을 밝혀, 빨리 가서.
새롭게 눈을
앞에 3명 있을 거야. 야, 그거 밟으면 안 되지.
박물관에나 어울리는 구닥다리야.
밟고 가면 안 되지.
난 실수하지 않아.
좋아, 좋아. 얘들아, 뭉쳐있어라. 옆에, 어디니, 얘들아. 얘들아, 근처에 있니? 애들이 없어. 아이고, 어디 갔어, 이거.
땅거미가 몰려온다.
쿠트. 오케이, 오케이. 트페, 트페, 이거 가자, 가자, 가자.
목표 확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빨리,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잡으면 안 돼, 이거 미션. 아예. 아, 짧어, 짧어. 아, 임마, 보면. 아, 이 미션은 안 될 것 같은데. 바론 갑시다, 바론. 아, 이거 더블 킬까지는 미션 되는데, triple quadra penta 미션이 솔바론 아이템은 아니에요, 지금.
난 진실만을 말해.
솔바론 하려면 템 더 나와야 돼.
저들은 보통
좋아, 라일라이를 선택하겠어. 데캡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연계기를 생각하자면은 지금 아이템으로도 충분히 달라붙으면 다 죽어.
새롭게 눈 떴다.
저는 체력을 선택하겠습니다. 상대편의 연계기,
거짓된 빛을 따르고
얘네들이 날아오는 게 연계기가 몇 갠데, 트페, 애니, 애니궁만 떨어져도 체력 반피 달아요.
다르게 선택받은 자여.
루덴하고 이거 낀 애니가 궁 QW 하면 반피 달아. 그 다음에 골카 날아오면 죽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연계기야 그냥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기회야!
적을
Quadra! Triple까지는 뜰 것 같다.
적 더블 킬.
아, 상대편 2명 죽었네. 에이라이 일단 궁 없어. 안 돼. 애들이 멀어진다.
땅거미가 몰려온다.
그냥 더블 킬로 끝냅시다. 에이, 지겹다. 그냥 끝낼래.
괜찮아, 괜찮아. 그냥 트리플 끝낼래.
성수였지.
그냥 여기서 끝내자.
놈들도 날 굴복시키지 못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와, 3타 데미지 세다.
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괜찮아요. 미션. 양보 안 해주셔도 돼요. 그래도 더블 킬 하나 했어. 더블 킬 미션은 성공했으니까.
이제 돌이킬 수 없어.
애절 빠른.
더블 킬.
Double kill! Triple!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근데 얘네들은 멘탈이 좋은 거야? 아니면 왜 서렌 안 칠까요? 야, 이걸 서렌 안 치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무슨 AI전 하는 듯한 이 느낌. 야, 무슨 딱 AI전 하는 줄 알았다.